를 하겠습니다. 학교 바로세우기 전국연합 회장이시며 부산국가원로회의 조금세 공동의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6.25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님이 타계한 지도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백선엽 장군님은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백척간두에 선 대한민국을 온몸을 바쳐 지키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6.25 전쟁 발발부터 정전협정 체결 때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전선에서 격전을 치르면서 숱한 생사의 고비를 불굴의 의지로 극복하며 국가와 민족에 헌신한 영웅입니다. 백선엽 장군은 일제강점기인 1920년 평남 강서군에서 귀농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교사가 되기 위해 평남 사범학교에 진학하여 졸업 후 짧은 교사 생활을 그만두고 군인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고 봉천공안학교를 수료했습니다. 해방 후 미 군정이 조직한 국방경비대 중위로 임관하여 한국군 창설에 기여하였고 이후 29시에 사단장 재임 중 6.25 전쟁이 발발하자 군단장과 육군 참모총장을 맡아 최전선에서 군을 지휘하며 여러 차례 기념비적인 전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6.25 전쟁의 최대 격전지인 다부동 전투에서 그가 일궈낸 값진 승리는 전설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1950년 8월 북한군의 파죽지세와 같은 공세에 밀려 아군은 낙동강 전선까지 무너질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이를 사단장인 그는 불굴의 리더십을 발휘하였습니다. 백 장군은 공포에 질려 퇴각하는 부하들을 향해 내가 물러서면 너희들이 나를 쏴라고 독려하며 선두로 달려나갔습니다. 그와 부하들의 결사항전으로 낙동강 방어선을 지켜내었고 그 기세를 몰아 인천 상륙작전 성공과 평양까지 진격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만일 6.25 전쟁 중 백선엽 장군이 없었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적화되었을 것입니다. 백선엽 장군은 휴전 이후 한국군의 재건과 수군작업, 국방력 강화에 주력했고 미국을 설득하여 한미 방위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초대 제1야전군 사령관으로 아시아 최초로 야전군을 창설했습니다. 1960년 에펜 이후엔 외교와 경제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고 10년간 대만과 유로 5개국 및 캐나다주의 대사를 역임하였습니다. 교통부 장관 시절에는 서울 지하철 1호선을 건설하였고 충주비로, 호남비로, 한국종합화학사장 등을 역임하며 중흥화학공업의 토대를 닦았습니다. 백선엽 장군은 한국보다 미국에서 더 추앙받는 전쟁 영웅입니다.
미국은 6.25 정전협정 체결 50주년을 계기로 한국전쟁 기념사업을 하면서 맥아더 장군과 리드웨이 극동연합군 사령관, 백선엽 육군대장, 김동석 첩보부 대장을 6.25 전쟁 4대 영웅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다부동 전투에서 내가 물러서면 나를 쏴라라며 결사항전한 그의 회고록을 미국 군사학교들은 수업 교재로 활용하고 있고 미 국립보병박물관에는 백 장군의 육성을 틀어주고 있습니다. 백 장군이 100세로 타계하자 전 현직 주한미군 사령관들은 미국 독립전쟁을 승리로 이끈 조지 워싱턴이 미군의 아버지라면 백선엽 장군은 한국군의 아버지라고 애석해하고 백악관에도 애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2013년 8월 미 8군은 백선엽 장군을 미 8군 명예사령관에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쟁 영웅을 대하는 양국 정부의 서로 다른 태도를 해외 언론은 기이한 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특히 좌파 정권의 잘못된 역사평가와 역사인식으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후대접을 받았습니다. 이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는 윤석열 정부가 태동하기 때문에 현 정부는 구국의 영웅 백선엽 장군을 제대로 평가해 주길 바랍니다. 미국은 제2차 대전 영웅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과 아이젠하워 장군을 비롯한 7명을 1944년 말 원수로 진급시켰습니다. 우리도 하루빨리 백선엽 장군 명예원수 추대와 임시수도 부산에 백선엽 장군 기념관 건립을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금세 공동의장님께서 약력 소개를 하셨습니다. 다음.